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오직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움직여야 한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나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단지 더 오래 고민할 뿐이다. 나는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법이 없다. 어차피 곧 닥치니까. 우리 모두는 초대장도 없이 비자발적으로 지구에 온 방문객이다. 하지만 나에겐 이 비밀조차 감탄스러울 따름이다. 자신의 믿음과 생각이 스스로를 가두는 함정이 되기도 한다. 실수하고 싶지 않은가? 그러면 아무것도 도전하지 않으면 된다. 널리 알려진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인생이란 미래를 위한 끊임없는 준비 과정이다. 그리고 미래를 위한 최상의 준비는 마치 미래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다.